세상에는 정말 많은 물고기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즐기는 횟감은 참돔, 광어, 우럭, 돌돔 등 하나하나 세어보면 그 종류가 꽤 되잖아요. 하지만 바다에는 정말 많은 어종이 있다 보니 잘 알려지지 않은 횟감 중 맛난 건 또 없나 궁금해지기 시작했죠. 그래서 전국을 뒤지며 찾아본 결과 다소 낯선 횟감을 다루는 식당을 발견하게 되었는데 이미 지역에선 맛좋기로 소문나 있었고 심지어 가격도 회치고 착한 편이라 한 걸음에 달려가 보았습니다. 나중에 이 횟감에 대해서 알아보니까 제가 알고 있는 횟감이었고요. 방언으로 흔히 불리고 있어서 잘 알려지지 않은 느낌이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이 생선에 대해서 듣게 되시면 이거 맛있다고 하던데 라고 들어본 기억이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하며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수도권 사람 93%가 모르는 가성비 횟감 리뷰, 그 자세한 이야기는 영상을 통해 보시죠. 저는 지금 전라남도 무안에 나왔습니다. 바로 이곳에 굉장히 특이한 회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근데 사람도 굉장히 많아요. 네, 지금 여기 운저리 횟집에 왔습니다. 운저리는 망둥어인데요. 근데 문제가 있는 게 오늘이 추석 연휴의 마지막 날이에요. 그래서 지금 음식량을 많이 준비 안 했고 제가 먹으려 한 운저리 회도 주문이 어려울 수도 있다 하더라고요. 아까 전화로는 된다고 말해주셨는데 일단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원래 이날 영업을 쉬려고 하시다가 점심 장사만 하려고 문을 연 거라 하시더라고요. 제가 전화했을 땐 사람이 많지 않았는데 약 20분 만에 사람이 몰리며 재료 상황이 달라진 것 같았습니다. 아무리 오늘이 추석 연휴라고 해도 다소 도심에서 떨어진 지역인데 사람이 정말 많습니다. 주차장이 꽉 차 있을 정도? 식당에 앉아 계신 손님들을 보면 타지 사람보단 현지 분들 같았는데 이 정도의 인기라니. 이곳의 음식 맛이 어떨지 궁금한데요. 참고로 이곳의 메뉴는 다음과 같이 운저리 회무침과 운저리 회 이렇게 두 개뿐입니다. 보통은 운저리 회무침으로 식사 및 반주를 하는 느낌이더라고요. 일단 저는 운저리 회가 주문될진 모르겠지만 회무침 소자와 회 한 접시를 주문했습니다. 그렇게 주문을 마치고 나니 기본 찬이 준비되었어요. 기본 찬으로는 미역국, 깻잎과 고추, 그리고 장은 직접 만든 것 같죠? 마늘 꼭지도 따주셨고 다진 마늘도 진짜 아래다가 듬뿍, 그리고 열무김치까지 해서 기본 찬이 나왔습니다. 차는 미역국을 제외하곤 메인으로 나올 음식과 곁들여 먹을 것들로 가볍게 제공되었더라고요. 그리고 잠시 후 아까 될지 안 될지 확실하지 않던 그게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게 운저리 회, 망둥어 회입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 짚고 갈 게 망둥어라는 표현 역시 표준명이 아니라는 건데요. 게다가 망둥의 종류도 여러 개가 있다 보니 정확히 어떤 망둥을 제공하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다만 우리나라 방언의 경향을 따져본다면 문저리라고도 불리는 이 운저리는 문절망둥이라는 종이 아닐까 싶었죠. 그런데 이건 어디까지나 추측이고 잘 아시는 분이 계신다면 댓글로 정보를 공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망둥어회 맛있다는 얘기 참 많이 들었었는데 개인적으로 어떨지 굉장히 궁금하고요. 그리고 살 자체의 색깔은 농어와 되게 닮았고요. 비늘의 느낌은 보리멸이 떠오르기도 하네요.
이 한 접시의 가격이 30,000원이라고 했잖아요. 여러분이 보시기엔 양이 어떤가요?
저는 이게 엄청 작은 줄 알았어요. 왜냐면은 블로그 리뷰 보니까 얘랑 똑같은 거예요, 사이즈가. 그래서 아, 되게 작겠구나 했는데 물론 크진 않지만 천사채나 못 간 거 없이 30,000원에 이 정도면은 저는 괜찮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 양이 적지 않아요. 두 명이 와서 회무침에 회까지 먹으면 아주 충분할 것 같은 느낌? 사이드 음식치고 양은 꽤 넉넉해 보였습니다. 물론 30,000원이니까 이 정도 양이 또 당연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뼈를 막 엄청 섬세하게 발라주신 건 아니에요. 그래서 잔뼈가 꽤 있고 그렇기 때문에 칼집을 다 내주셨는데 세꼬시 회라는 걸 감안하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는 뭐 간장이 있기보다는 그냥 막장.
여기선 이걸 간장에 찍어 먹진 않더라고요. 셀프 코너에도 간장이 보이지 않았고 막장 또는 회무침으로만 즐기는 분위기라서 일단 저도 그렇게 즐겨볼 예정입니다. 하지만 회 본연의 맛이 궁금하니까 아무것도 찍지 않고 한번 먹어볼게요.
뼈 씹는 게 그렇게 막 부담스럽지 않고 참깨가 뿌려져 있기 때문에 참깨 씹히듯 뼈도 자연스럽게 씹혀서 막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습니다.
세꼬시라 불리는 뼈채 썰은 회의 대표적인 특징인 그 담백한 고소함, 뼈가 주는 고소한 맛이 있잖아요. 저는 이걸 구수하다고도 표현하는데 그 맛이 가장 도드라졌습니다. 그럼 본연의 맛도 봤으니 이번엔 마늘 듬뿍 막장에 찍어서도 먹어보죠.
회 자체 맛이 굉장히 깔끔하고요. 담백함 속에 싱겁지 않은 맛이 있어서 어르신들이 특히 좋아할 만한 그런 깔끔한 맛이지 않나 싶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렇게 깻잎이 나온 걸 보니까 이 친구는 쌈 싸 먹는 게 제대로 즐기는 방법인 것 같거든요. 여기다가 다진 마늘 듬뿍 버무려진 막장, 그리고 편 마늘까지 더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솔직히 아시죠? 이 조합 맛없기 힘들다는 거.
알싸함이 더해지니까 좀 더 맛이 풍성하고 뭔가 더 감칠맛이 올라오는 느낌?
확실히 간과 적당한 단맛이 있는 소스가 곁들여지니까 회가 지닌 단맛도 더 강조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다진 마늘의 감칠맛도 막장과 만나 맛깔스럽게 전해주었고요. 그리고 보통 맛이 강한 양념장을 권하면 생선 자체의 냄새가 좋지 않은 걸 양념장으로 감추는 경향이 있는데 그런 부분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운저리 회는 뼈 자체의 식감 때문에 살 자체의 식감에 대해서 제가 따로 얘기를 안 했는데요. 살의 질감 같은 경우는 막 무르다, 그렇다고 해서 막 엄청 탱글하다 그런 건 아니고 적당히 부드러우면서 회가 가지고 있는 그 특유의 질감을 전해줍니다. 그냥 세꼬시회 좋아하시는 분이라면은 별미처럼 먹기 좋은 식감? 우리가 일반적으로 세꼬시 할 때에는 딱 써는 구조가 있거든요. 가운데 큰 뼈를 빼고 그 다음에 지느러미 다 잘라내고. 그런데 이 운저리회, 이 망둥어회 같은 경우는 그런 규칙에서 조금은 벗어나 있습니다. 이 생선 자체가 작다 보니까 작은 지느러미는 그대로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가운데 뼈가 살짝 남아있는 경우도 있어서 제가 처음에는 이런 가시에 대해서 거부감이 있지 않으면 괜찮을 것 같다고 얘기는 했지만 좀 세꼬시 매니아분들 한해서만 이 회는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뼈채 썰은 회의 담백한 고소함과 막장의 조합은 삼겹살과 쌈장의 조합 못지않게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깻잎의 향긋함도 있고 무엇보다 많은 양의 마늘이 주는 그 맛과 막장의 맛 덕에 생선은 정말 가벼운 맛과 식감 정도의 역할만을 해준 그런 한 점이었습니다. 나름 칼집도 내어주시고 했지만 작은 생선을 여러 마리 손질하는 게 정말 손이 많이 가서 아주 깔끔한 손질을 바라긴 어렵겠더라고요. 그걸 원한다면 직접 손질하거나 더 비싼 돈을 주고 이걸 먹으면 가능하겠죠? 아무튼 뼈채 썰은 회를 어려워하는 분들께 운저리 회는 권하기 어렵지만 지금 나올 회무침은 그래도 나름 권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곳 같은 경우는 이 회무침이 메인이거든요. 회무침에는 깻잎 양파가 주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운저리회가 아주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회 비중이 많아서 이거 먹는 맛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들어간 운저리 회라고 해서 앞서 먹은 것과 손질법이 크게 다르진 않아 보이거든요. 하지만 이게 더 먹기 편하다고 말한 이유는 손질이 아닌 횟감의 전처리 과정 때문입니다. 회를 보시면 운저리 회처럼 탱글한 게 아니고 조금 다른 비주얼이었는데요. 이게 초양념 때문에 그런 것도 있겠지만 제가 보기엔 막걸리 또는 초에 한번 회를 세척한 걸로 보였습니다. 홍어 회무침을 비롯해 몇몇 회무침을 할 때 막걸리에 헹구는 걸 들어보신 적 있으시잖아요. 눈으로 보고 맛으로 봤을 때에도 이 운저리 회무침의 회는 전처리를 한 듯 했고 그 과정에서 회의 탱글함은 사라졌지만 육질이 연해져서 회보다 한결 먹기 편했습니다. 게다가 야채와 함께 씹다 보니까 뼈의 이물감도 앞서 참깨 함께 먹을 때보다도 자연스럽게 씹혀서 거부감이 덜했고요. 그래서 맛은 어땠냐고요?
되게 맛있는데요? 여러분, 지금 이게 회무침이잖아요. 근데 일부 회무침은 초맛이 좀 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곳이 딱 그런 케이스인데, 또 재밌는 게 초맛이 튀지만 그 초맛이 막 따로 논다라는 느낌이 들진 않습니다.
회무침 자체의 맛은 한 번쯤 먹어봤을 맛인데 초의 감칠맛이 조금 남달랐다. 이게 회무침에 대한 간략한 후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보니까 여기는 막걸리 식초로 따로 만들어서 쓰는 것 같더라고요. 그 식초에서 온 걸로 추정되는 그 감칠맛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이렇게 깻잎을 또 주셨으니까는 이렇게 또 얹어서 먹어보죠.
맛깔스러운 회무침과 향긋한 깻잎의 조합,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죠.
회 양도 진짜 많고 감칠맛이 되게 좋지 않아요? 찡한 게 오래 가면서 그 속에 감칠맛이 있는 느낌?
더 먹다 보니까 보편적인 회무침보다 초의 찡한 맛이 조금 더 있었는데 이게 막 너무 시다는 정도는 아니었어서 맛있는 회무침 맛의 한 갈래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회무침이 두 명이 먹기 좋은 소자가 32,000원, 즉 인당 16,000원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알찬 보리밥까지 기본으로 주고 무엇보다 회무침으로 충분히 즐기다가 비빔밥으로 먹어도 될 정도로 양도 넉넉하고 회도 섭섭하지 않게 들어가 있어서 가성비적인 측면에서도 매력적이라고 보았습니다.
이 운저리회 같은 경우는 그냥 무침 상태로 먹고 먹다가 함께 나오는 이 보리 비빔밥에 넣어서 회 비빔밥으로 먹는 건데요. 지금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회 비빔밥, 솔직히 맛이 거의 다 비슷비슷하잖아요. 그런데 여기엔 단순히 야채만 들어간 게 아니다 보니까 기존의 회 비빔밥과는 달랐습니다.
회무침 자체의 맛은 신맛이 그래도 꽤 있고 매운맛도 끝에 살짝 올라와서 그냥 먹었을 땐 약간 술안주, 입맛을 돋우는 역할을 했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밥과 함께 먹는 게 훨씬 더 맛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맛있을지는 바로 먹어볼게요.
회무침도 충분히 개성있고 요리다웠지만 다른 재료들이 더 더해지면 섬세해지고 더 다양한 맛이 느껴져서 이 회 비빔밥이 요리로선 더 맛나게 다가온 듯 싶었습니다.
맛이 또 완전 다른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맛이 순해지고, 그리고 무생채랑 그 열무의 그 시원한 맛 있잖아요. 그 맛이 여기 섞이면서 회무침 자체를 밥과 함께 먹는다라는 느낌이 아니고 안에 들어있는 재료로 인해서 맛이 순화되고 살짝은 다른 방향으로 가는 게 또 매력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회무침보다는 이렇게 밥으로 먹는 게 더 좋아요. 그리고 비빔밥 먹다가 한 번씩 입이 심심할 때에는 다시 회무침만 또 먹어주면은 또 이건 이거대로 맛있습니다. 약간 라면에 김치 먹는 느낌? 라면 자체도 간이 있는데 거기다 김치를 더하면 더 맛있잖아요. 약간 그런 조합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진짜 회무침의 양이 넉넉해서 크게 아껴 먹은 느낌도 아니었는데 회무침부터 회 비빔밥까지 알차게 즐겼습니다. 사람이 많은 식당은 다 이유가 있기 마련인데 단순 지역 음식을 판다고 유명한 게 아닌 맛있고 가격 대비 넉넉한 양, 그리고 이를 즐겼을 때 만족감이 높아서 이렇게 사람이 많은 게 아닐까 싶네요.
여러분, 제 유튜브 커뮤니티에다가 운저리회를 아는지 설문조사를 했거든요. 그 결과 7%만 알고 86%는 전혀 모르겠다, 모르겠는데 들어본 것 같아요가 6%, 즉 93%가 이 운저리회를 잘 모르시더라고요. 이 중 아시는 분은 이 지역분들이나 혹은 잡살한 유튜버분이 이 운저리를 많이 먹어서 아시는 것 같아요. 아무튼 93%가 모르는 이 운저리회, 개인적으로 정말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운저리회, 뼈의 식감 때문에 회 초보자에게 쉽게 권하기는 어렵지만 회무침은 아까도 말했듯 더 연한 식감과 아삭한 야채의 식감 속에 뼈의 이물감이 자연스럽게 묻어가서 회무침만큼은 권해볼만 하지 않나 싶었습니다. 영상으로 보셔서 아시겠지만 다소 시끌시끌하고 활기찬 분위기이며 접근성이 좋은 편은 아니에요. 그래도 근처에 관광 또는 일이 있어서 왔다면, 그리고 이 식당에 흥미가 생겼다면 한번 방문을 고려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회사랑은 이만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